드디어 결전의 시간입니다. 히드라 잡는 날. 지금까지 혼자서 잘 버텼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에 보니까 히드라부터 이제 장벽을 느끼실 거라고 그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증명 좀 하려고요. 혼자서 히드라 깰 수 있다는 거. 자, 히드라부터 진짜 어렵도 진다고 하는데 만반의 준비를 좀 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좀 팁을 주셨더라고요. 제가 분명히 헤맬 거라고. 지금 보니까 화염 저항이 있는 게 좀 좋다고. 제가 주운 거 중에 지금 황금 흉갑 요 정도, 내구성 3단계. 그리고 댓글에 보니까 무슨 포션 만들어가지고 화염 저항 포션 있죠. 그거 하면 이기기 편하다고 하는데 포션 만들려면 또 지옥 가야 되잖아. 지옥 가서 또 아이템 캐다 보면 또 죽어. 나의 컨트롤러 극복하겠어. 제 그 동쪽으로 눈이 시뻘개가지고 무슨 뚝배기 끼고 있고 땅 색깔이 약간 불기시림이 끼리끼리끼리끼리끼리끼리 끼링끼링끼링 해가지고 약간 불에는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저쪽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비벼볼게요. 이게 아닌 거 아니야? 이 히드라 아닌가? 어? 심지어 무슨 화염은 둘째치고 지금 눈 오는 것 같은데? 눈인가? 눈이야, 쟤야. 아무튼 뭔가가 반응이 있는 거 보니까 보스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무슨 동상 같은 게 보이는데 어? 히드라? 어디? 여기가 던전인가? 여기 또 땅 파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야? 아! 안녕! <laughs> 겁나 빡세게 생겼네. 그냥 인사야. 부담 가지지 말고 샷! 그냥 인사일 뿐이야. 못 맞추네. 샷! 화살이 사라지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잠깐만, 저걸 잡으라고? 난 화염저항 있다. 까불지 마라. 쏘면 되냐? 샷! 어? 야, 왜 튀겨나와? 헐! 오케이, 한 대 맞았는데 데미지가... 아니 지금 체력이 뭐 어떻게 된 거야? 체력이 달질 않는데? 뱅글뱅글 돌면서 때리면 되나? 샷! 활도 맞추기 힘들고. 말로 할까? 아이 잠깐만. 랄랄랄랄랄, 불 쏜다, 불 쏜다, 불 쏜다! 샷! 와, 체력 장난 아니다. 옆에 놈을 노릴까? 어, 불 쏜다! 랄랄랄랄랄랄랄. 샷! 샷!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갈 때도 있고 들어갈 때도 있는데 이거 뭐지? 얘도 불 엄청 쏘는데 근데 여러분들 안 어려운데요? 뭐가 어렵다는 거야? 지금 불을 쓸 때 쏘니까 이거 튕기는 것 같고 입을 다물었을 때 맞추니까 이거 데미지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? 그럼 불을 옆에서 fireball 쏘았어. 그럼 입을 다물었을 때는 때리면 안 된다는 건가? 일단 한번 들이대볼게 그럼. 야 임마! 배 때리기, 배 때리기, 배 때리기. 아이고 아파. 아 뜨거워라. 아 뜨거워. 화염저항 나름 먹었는데. 잠깐만. 이거 피를 채우자. 야, <laughs> 이거 화염저항 세트 이거 말이 안 나오네. 이브나 만하네? 일단 나무를 불태울까? 이거 시야를 방해되니까. 여기 좀 싸.
한 방에 이렇게 따로. 머리통 날려야 되나? 짝! 짝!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. 아, 주둥이 다물고 있을 때 절대 안 된다. 배 한번 때리고 두 대 때리고 도망가주고. 깨물리면 어차피 한 방에 죽어. 내가 보기에. 자식, 여러분들 끝났습니다. 저 간파했습니다. 모든 패턴을 익혀버렸어. 돌 쏘겠지. 얘 깨물라 그러나? 잠깐만. 야야야야야, 깨물릴 뻔했다. Fireball이다. 바바바 파이어 브레스. 요때 배 때리기, 배 때리기, 배 때리기, 배 때리기. 야, 나 죽는다. 한 방에 죽는다. 한 방. 아, 깨물렸어. 얘 피가 갑자기 없어졌냐 거의? <laughs> 머리통 제대로 때렸는데? 이거 막타 아닙니까 여러분들? 막타 각인데요? 야, 누군데? 내가 머리통을 날려서 막타를 보내줄게. 너냐? 빠세야! 자식이 말이야. 어딜 감히. 여러분들, 누가 히드라 어렵다 그랬습니까? 네? 뭐야, 뭐 주냐? 경험치? 뭐 좋은 거 주냐? 히드라 트로피. 뭐 준 거야? 불타는 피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예요 이거? 이거 뭐 만드는 거겠지 템으로? 그리고 뭐 준 거야? 히드라 고깃덩이? 이거 뭐 먹으면 되는 부분이야? 이거 준 거야 그냥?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자, 일단 뭐 가볍게 잡은 히드라 고기 한번 구워봅시다. 고깃덩이. 이거 그냥 생으로 먹어요? 구워서 나오는 건가? 아니 얘들이 불 뿜더니 그냥 몸이 다 익어버렸나? 자, 그렇다면은 뭐 따로 신경 쓸 필요도 없겠네요. 자, 여기서 또 한 가지, 히드라를 잡고 나면 제가 예전에 했다가 못 들어갔던, 실명 저주 때문에 못 들어갔던 왜 그거 문어다리 이렇게 나오던 그 보스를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내친 김에 그 녀석까지 한번 바로 비벼보자. 여기 입구인가요? 맞나 본데? 자, 여기에다가 이제 히드라 트로피를 올리면 되죠? 보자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? 오케이. 문이 열렸습니다. 가볼게요. 아, 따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뭐야, 뭐야. 얘는 뭐야? 뭐 소라게야 뭐야? 집게벌레 같은 녀석이 오네. 여기도 뭔가 약간 어둡고 민호시름 잡을 때 그런 분위기 좀 나네. 어? 뭐야 이거? 왜 이런 공간이 있지? 아, 여기서 무한 소환되고 있었구나. 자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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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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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 이거부터. 오케이. 와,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지형이. 이게 다야? 상자 있다. 오호, 철검, 살충. 이거 뭐 잡기 좋겠는데? 곤충들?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침대를 좀 깔게요. 침대 설치. 리스폰 지점 설정 좋습니다. 여기서 왔다 갔다 해야 되겠다. 여기도 지하다. 잠깐만, 어둡거든? 안녕. 오우씨, 도끼가 좀 아프지? 이거 센 거야 이거 도끼. 어휴, 이놈 빠른 거 보소. 어야!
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. 미노 시름보다 미로가 더 빡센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? 계세요? 지하 2층으로 들어왔습니다. 이게 도대체 몇 층까지 있는 거야? 뭐야 얘? 어? 새로운 녀석인데? 오, 무슨 기사, 고블린 기상가 얘가? 부하 쫄개네. 딱 봐도. 니들 보스 어딨냐 임마. 얘 왜 이렇게 세? 아니 얘 왜 이렇게 세냐? 몇 대 때려야 되는 거야 도대체? 대박인데? 헐. 오케이, 내려가는 길 또 있습니다. 미로에 미로에 미로 미로에 미로네. 여기는 완전. 이제 또 애들 있나? 안녕. 니들 왜 이렇게 많아? 뭐가 왜 이렇게 많아 니들? 차례대로 올라와. 한 놈씩 처리해줄게. 때리고. 아이고 아이고, 철퇴 굉장히 아프다. 철퇴 너무 아파. 안돼 안돼 안돼. 아, 랄랄랄랄랄라. 황금사과 이때를 대비해서 황금사과를 아껴뒀다고. 얘들 왜 이렇게 많아 진짜. 니들끼리 싸우냐 설마? 고맙고. Thank you. 일로와. 어딜 도망가. 야, 나 미로 이거 정신 나갈 것 같다. 뭔 미로가 이렇게 빡세냐. 아, 정신 나가겠다 진짜. 아, 뭐 길이 이렇게 어려워 진짜. 미노 시름보다 훨씬 더 어려워 길이. 잠깐만, 이거 철장인데? 아, 저기도 뭐 spawner 같은 게 있네요. 자, 일단 뭐야 이거? 잠깐만, 잠깐만. 뭐야 이게? 갑자기? 보스야? 랄랄랄라. 아, 아파요. 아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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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준비도 덜 됐는데 잠깐만. 얘들인가? 얘들이야? 얘들 숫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빡세 보이는데. 아야. 와봐, 와봐. 일로 와봐. 한 놈 맞고. 어이, 뭐야? 녹는데? 중간에 보스같이 보이는 놈이 한 놈 있다. 자, 오케이. 활 데미지 잘 들어가고 있고. 부하 한 놈. 오케이, 부하 다 보냈습니다. 얘가 보스인가? 뭐야? 보스 어딨어? 보스 어딨어? 잡았냐? 아, 이거 잡았네. <laughs> 뭐야 이렇게 허무해. 뭐 황혼의숲 어렵다며. 뭐야 이거. 야, 이거 뭐 근데 굉장히 허무하긴 한데 세트가 상당히 멋있습니다. 미로 찾기는 역대급이었지만 보스 잡는 건 역대급으로 또 쉬워버리는, 거의 나가급으로 쉬웠습니다. 정말 허무하네요. 자, 그 다음 보스는 뭐냐? 황혼의 숲 바로바로 다 박살내버리겠어.